국토교통부가 최근 외국인 주택거래 중 투기성 불법 의심거래 행위를 대거 적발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부천과 부평에서 그동안 중국인 등 외국인들의 주택거래가 많았는데요.
실거주 목적이 아닌 주택 투기성 거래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관성 기자입니다.
외국인 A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최근까지 한국인과 공동 명의로 경기도 소재 단독주택 일곱 채를 사들였습니다. 하지만 자금 조달 내역을 세무당국에 제출하지 않아 해외 자금 불법 반입과 세금 탈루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방문 동거 비자로 체류해온 외국인 B씨는 사위를 통해 경기도 소재 아파트 세 채를 사들인 뒤 월세를 받아왔습니다. 무자격 비자 임대업이 의심되는 경우로 경찰의 수사 혐의가 확정되면 징역 오 년 또는 벌금 이억 원의 처벌까지 가능합니다. 국토교통부가 지난 유월과 구월 사이 적발한 외국인 매수 위법 의심 행위는 모두 오백육십칠 건입니다. 해외 자금 불법 반입 의심 경우가 이십일 점 삼 퍼센트였고 편법 증여 등 탈세 의심 거래가 십오 퍼센트, 무자격 비자 임대업 의심 거래도 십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매수인 국적별로 보면 중국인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미국인과 캐나다인 위법 의심 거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매수 지역별로 보면 경기도에서 백여든다섯 건이 발생해 가장 많았고 서울 백칠십일 건, 인천 예순다섯 건 등으로 수도권이 전국의 칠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중국인 주택 매수가 가장 많았던 부천에서도 주택 투기 의심 거래가 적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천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사이 외국인 인구가 만여 명 증가했는데 중국인 주택 취득 필지수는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만 전년 대비 일곱 배로 늘었기 때문입니다. 실거주 목적이 아닌 주택을 대거 사들인 겁니다. 정부는 외국인 주택 보유 통계도 내국인과 같은 형태로 관리해 주택 투기 사각지대를 줄이겠다는 계획입니다.
주택 보유 통계가 외국인에 대해서 이게 공백 상태였습니다. 앞으로 외국인 부동산 통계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주택 보유 통계도 저희들이 십이월에 시범 생산을 하고 내년 일 분기 내로 국가 공식 통계로.
정부는 외국인들의 주택 거래에 이어 토지와 오피스텔, 상가 거래까지 위법 의심 행위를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지역 부동산 투기에 외국인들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관서입니다.